거점 소개 요청을 많이 받아서 이번 영상은 제 거점과 사용 팔 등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거점과 거점 사용 팔 설정은 거점 열 개와 팔 오십 마리로 사용 중입니다. 거점 위치는 핵소 석영 파밍을 위해 천락의 땅 좌표 마이너스 천삼백삼십오 마이너스 천이백팔십오를 중심으로 최대한 가깝게 거점을 건설했습니다. 현재 사용하는 거점은 네 개이며 채광, 벌목, 원유, 아이템 제작 등 대부분의 일을 처리하는 메인 거점과 목장 팔을 방목하는 목장 거점, 팔 도축과 교배를 위한 교배 거점, 음식, 기술 열매 생산, 농사를 하는 농장 거점을 사용 중입니다. 대부분의 일을 처리하는 메인 거점입니다. 사용하는 팔은 운반 작업을 수행하는 풀 농축 테라나이트 열다섯 마리, 수작업과 운반을 담당하는 풀 농축 아누비스 열 마리, 채광과 불 피우기를 담당하는 풀 농축 마그마 드라고 열다섯 마리, 벌목과 산수치 조절을 위한 풀 농축 머시 포이즌 여섯 마리, 발전기와 운반을 담당하는 풀 농축 전룡맨 두 마리, 동결 분쇄기용 풀 농축 빙어오거 두 마리, 총 오십 마리 사용 중입니다. 노동체제는 현재 과로로 초절 기교와 작업 속도 강화가 이십 강까지 증가하면서 재료 생산 속도가 너무 빨라 재료가 쌓이고 운반 팔들은 감당이 안 되는 현상이 발생해 노동지옥에서 과로로 한 단계 낮췄습니다. 거점 내부를 소개하자면 거점 끝에 배치된 생산 구역입니다. 벌목장, 채굴장, 원유가 몰려있는 구역입니다. 작업할 때나 운반할 때 소음이 크기 때문에 거점 끝에 배치했고 먹이 상자는 작업 동선을 고려해 바로 앞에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공간 절약을 위해 금속 채굴장 내부의 상자와 버프 건축물 등을 건설했습니다. 거점 중앙에 위치한 저장 구역입니다. 재련 상자 삼백육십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생산 지역에서 생산한 재료를 바로 운반할 수 있게 중간에 배치했습니다. 화로 또한 채광하던 마그마 드라고가 바로 작업할 수 있게 뒤에 배치했으며 화로에서 바로 운반할 수 있게 상자 가운데 배치했습니다. 상자 사이 간격은 재련 상자 두 개로 팔들이 충분히 이동할 여유 공간을 줬습니다. 여기는 작업 구역으로 플레이어가 사용하거나 작업 지시를 내리는 건축물들이 배치된 곳입니다. 최대한 팔박스 근처에 설치해 플레이어 동선을 줄였고 평소 팔들을 한 곳에 뭉쳐놔 소음 또한 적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공중원정소는 갈고리 총으로 이용합니다.
최대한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고 자급자족하려고 사용하는 목장 거점입니다. 사용하는 팔은 축산물 운반과 핵소 석영 채광을 하는 풀 농축 핑크뇽 열 마리, 케이크 생산을 위한 풀 농축 꼬꼬닭 다섯 마리, 밀카우 여섯 마리, 비나이트 세 마리, 솜사탕을 생산하는 풀 농축 캔디쉽 한 마리, 뼈를 생산하는 풀 농축 유령초 두 마리, 고급 천을 생산하는 실키누 세 마리, 펠체액을 생산하는 풀 농축 켈시 두 마리, 펠기름을 생산하는 풀 농축 도도롱 세 마리, 발화 기관을 생산하는 풀 농축 라비 한 마리, 양털을 생산하는 풀 농축 밀피, 멜파카 한 마리, 독샘을 생산하는 풀 농축 베노고트 한 마리, 총 서른아홉 마리 사용 중입니다. 노동체제는 축산물 생산이 너무 많아 렉이 발생해 안정으로 설정했습니다. 거점 구조는 특별한 건 없고 십 층 목장으로 사용 중이며 먹이 상자와 수납 상자가 바로 밑에 있어 운반과 식사 동선을 최소화했습니다. 운반 팔은 야행성과 기본 이동 속도가 빠른 핑크뇽을 사용했으며 풀 농축으로 거점에 있는 핵소 석영까지 채광을 해줍니다. 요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교배 전용 거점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오 층 교배 타워가 네 개 있습니다. 갈고리 총으로 쉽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한쪽에는 남은 팔을 도축하는 라인 세 개가 있고 거점 끝에는 대형 부화기를 사용하기 위한 축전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교배 팔 개체값을 올리는 열매를 구매하거나 패시브 작을 위한 브라운 박사 등 이용하는 엔피씨들입니다. 식량 생산을 하는 농장 거점입니다. 사용하는 팔은 운반을 담당하는 풀 농축 테라나이트 열다섯 마리, 운반과 관계 작업을 하는 풀 농축 이시스 다섯 마리, 파종을 담당하는 풀 농축 릴린 다섯 마리, 보조 파종과 성장 속도 버프를 위한 풀 농축 뷰티플라워 다섯 마리, 파종과 채집 그리고 농작물 수확 버프를 해주는 풀 농축 플럼린 열 마리, 채집을 담당하는 풀 농축 그레이 섀도우 네 마리, 불 응용책을 한 개 먹어 불 피우기 사렙이 된 천돈용 한 마리, 관계를 담당하는 풀 농축 레비드라 네 마리, 농작물 판매용 상점 엔피씨 한 명, 총 오십 마리 사용 중입니다. 불 피우기는 마그마 드라고를 사용했지만 음식 조리 후 방치되는 시간이 많아 불 피우기 응용책을 먹인 천돈용을 사용 중입니다. 조리가 끝나면 채집을 합니다. 그리고 많이 궁금하실 플럼린이실 텐데 풀 농축 열 마리 사용 시 한 번 수확당 구십구 개의 작물이 수확되고 그레이 섀도우와 같이 사용 시 한 번 수확에 백사십구 개가 수확됩니다. 냉각 팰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유통기한이 지나는 것보다 생산량이 많아 냉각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하루에 수만 개의 농작물이 생산됩니다. 사용 중인 농작물 비율은 양상추 십육, 토마토 팔, 열매 육, 당근 이, 양파 이, 감자 이, 밀 이, 기술 나무 사이입니다. 지금 비율로 양상추가 토마토보다 생산량이 일 점 삼 배 많습니다. 샐러드 요리에 참고하세요. 저처럼 거점 열 개가 아닌 거점 네 개로 운용하고 싶다면 농장의 목장을 건설해 같이 사용하고 남는 거점을 레이드 거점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거점 분배하는 법이 다르니 편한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